말레이시아에는 다양한 배경의 민족과 인구가 어울려 삽니다. 특별히 수도이자 가장 큰 도시 쿠알라룸푸르는 유독 배경이 더 다양한데요. 몇 차례 쿠알라룸푸르 외곽 쪽에 위치한 캠퍼스 전도 사역을 하면서 반복적으로 경험한 일이 있었습니다. 대부분 중국 이민자의 배경을 가진 대학생들과 대화를 하고 또 복음을 전했습니다. 당시 사용하고 있던 작은 책자에는 예수님을 왕이시자 또 구주로 인정하는지 물어보는 차례가 있습니다. 그 장을 펴면 두 개의 왕자가 각각 나 자신 그리고 예수님을 앉혀놓고 이 중에 어떠한 것을 고르겠냐고 묻습니다. 대부분의 학생들은 주저없이 자신이 왕좌에 앉은 그림을 선택했습니다. 짧게는 십 분에서 길게는 한 시간씩 예수님에 대해서 설명하고 또 그분이 하신 일에 대해서는 충분히 고개를 끄덕이고 공감하지만 막상 선택의 기로에 놓이면 망설임 없이 자신의 왕좌를 선택합니다. 사람에게는 제 아무리 훌륭한, 훌륭하고 멋진 사람이 찾아와도 자신의 왕좌를 내어주기를 꺼려합니다. 그것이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라고 할지라도 말이죠. 사도 바울은 이 모습을 일찍이 이해하고 로마로 보내는 편지에 이렇게 적습니다. 육신에 속한 생각은 하나님께 품는 적대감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법을 따르지 않으며 또 복종을 할 수도 없습니다. 제 아무리 의로운 사람, 하나님을 찾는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우리는 하나님을 자꾸만 미워하고 적대감을 품는 모습으로 되돌아갑니다. 예수 그리스도 왕 앞에 왕좌를 내려놓는 것을 고사하고 하나님에게 되려 적대감을 품는 것이 우리의 모습입니다. 이것을 다르게 말하면 내 안에 작은 헤롯 왕이 자리하고 있는 것입니다. 헤롯 왕이 누구인가요? 헤롯 왕은 예수님이 태어날 당시 유대인을 통치하던 왕이었습니다. 이 헤롯 왕은 역사가들도 혀를 내두를 만큼 아주 잔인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그 앞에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에 계십니까? 라고 동방박사가 질문하자 헤롯 왕은 베들레헴의 두 살 아래 모든 갓난아이들을 살해합니다.
유대인을 다스리는 왕, 헤롯 왕 앞에서 유대인의 왕을 찾는다면 그건 헤롯 왕의 심기를 정면으로 건드리는 일이었던 것입니다. 크리스마스는 우리에게 똑같이 왕이 어디에 계십니까? 라는 질문을 걸어옵니다. 그리고 이 크리스마스는 우리 마음속 깊이 자리하고 있는 나만의 작은 헤롯 왕을 정면으로 도전합니다. 여러분 삶의 왕은 여러분인가요? 예수님인가요? 아무도 기대하지 않는 나사렛, 그리고 더럽고 냄새나는 여물통에 귀한 예수님이 탄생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삶은 왕의 모습이라기에는 너무나도 초라했습니다. 예수님은 화려한 스펙을 자랑하시는 분도 아니었고 정치적인 슈퍼스타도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의 삶의 절, 절정은 왕좌가 아니라 십자가였습니다. 크리스마스는 우리에게 두 가지를 안내합니다. 첫째, 여러분의 모습이 어떠하든 더 낮은 곳에서 오신 예수님은 진정으로 회개하고 예수님을 믿는 이에게 영원한 생명을 안겨주셨습니다. 둘째, 행여 우리가 열심히 공부하고 일해서 돈과 명예와 관계를 쌓아도 십자가 앞에서는 아무런 의미도 없다는 것입니다. 크리스마스는 우리를 세상의 속박으로부터 자유롭게 합니다. 이것이 예수님께서 세상을 이기시는 방법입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여러분은 예수님을 삶의 왕과 구주로 고백하시나요? 왜 사람은 하나님을 왕과 구주로 고백하지 않으려고 할까요? 둘째, 왕은 단 한 분이십니다. 예수님을 왕과 구주로 고백하지 못하게 하는 여러분만의 작은 헤롯 왕은 무엇인가요? 셋째, 예수님이 세상을 이기는 방법은 무엇인가요? 여러분을 작은 헤롯 왕으로부터 해방시키실 수 있는 분은 누구인가요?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인내로 충만하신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우리를 위하여 예수님께서 낮은 모습으로 오시고 또 힘과 명예가 아닌 사랑과 희생으로 이 세상을 이기신 그 놀라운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의 작은 헤롯 왕이 쉬지 않고 우리를 괴롭히고 예수님은 나의 삶의 왕좌에서 끌어내리려 합니다. 다시 한번 예수님의 보혈로 우리가 구원받았음을 기억하게 도와주세요. 그 어떠한 무성도 무너뜨리고 오직 하나님만, 예수님만 영광받는 삶을 살길 원합니다. 이 모든 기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오직 마음속 유일하신 왕, 예수 그리스도만을 섬기는 오늘 하루가 되시길 소망합니다. Embrace Jesus, embrace people.